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거 이제 키시 이거 뭐라? 이거 키고 이렇게 키면은 이렇게 나와요. 뭐 받쳐줄 거 없나? 이거 천이백 기 됐다. 이렇게 할게요. 여기. 오, 안 보이네. 이거 뭐야? 하, 짜증나네. 응? 아! 와우! 오, 살았습니다. 오, 와우! 어디 가니? 어, 왜요? 기다려봐. 왜 아울렛 점프? 아, 어, 더워. 선풍기 틀어야겠다. 오우, 야. 좀 짜증나네. 그래도 저는 짜증 안 내는 사람이 약간 이거 벽 부수. 아, 나 왜 바보지? <laughs> 와, 어디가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To easy, 아, easy.
아, 어, 씨마려운데? 어, 씨마려워요. 어떡하지? 어, 잠깐만. 잠깐만요. 이 판만 하고 화장실 좀. What the? 아, 욕하면 안 되지? 아빠 미안해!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아, 아빠 씨. 전 다 했습니다. 오, 이야. What the? 욕하면 안 되지, 주원아. 우리 아빠한테 혼나. 그러다가 주원아. 주원아 좀, 주원아 좀 정신 차리자. 주원아 진짜 정신 차리자. 진짜 욕하지 말고. 주원아 정신 차려. 주원아 제발 정신 좀 차려라. 욕하면 안 돼. 그러다가 실적. 아, 주원아 제발 욕 좀 그만해라. 아니 진짜. 아, 아오. 아니 아니 욕 욕을 안 하고 싶은데 계속 욕이 나와버려. 어, 아빠 미안해. 욕, 욕을 안 하고 싶은데 내, 내 마음에 자꾸. 아, 아, 아니 아니. What? 아, 어, 아니 욕하지 마 주원아. 욕하지 마 제발. 주원아 욕하지 말자. 욕하지 말자. 욕하지 말자 진짜 제발. What? 아니 주원아 욕하지 좀 말자고. 주원아 참아. 주원아 그딴 거 다 참으면 되잖아. 어, 우리 수업 시간에도 배웠잖아. 어, 그걸 잊어버리면 어떡해. 주원아, 주원아! 진짜 마음을 정신 차리자. 주원아 제발 욕 나올 것 같은데 욕을 하지 말아야. 하, 짜증나. 잠깐만요. 아, 시원해.
진짜 짜증납니다, 저. 참, 참아, 주원아. 진짜 참아야 돼. 짜증난 거 비담을 쳤지 마! 오, 아빠 소리 질러서 미안한데. 주원아, 제발 욕하지 말자. 짜증나더라도 그래도 시청자들한테 이걸 깨는 모습을 보여야지. 시청자들에게 그 욕하고 싶어 하는. 주원아, 진짜 참자. 진짜 참자. 주원아, 주원아, 천천히 가. 천천히 가라고. 천천히 가자, 여기선. 오오오오. 주원아, 주원아, 그렇지! 주원아, 제발 욕하지 좀 말자. 나가고 우리 여기에서 으라시! 마리오 카트 들어가자. 마리오 카트 오랜만에 하네. 인 슈퍼 마리오. 오케이, 들어가자. 마리오지 당연히. 제발 욕하지도 마자. 알겠지, 주원아? 주원아, 진짜 욕하지 말자. 우리 자존심을 담자. 우리 자존심을 담자 해. 주원아, 자존심 담자. 자존심 담자. 지금 사 위야. 삼 위야. 삼 위야, 삼 위. 주원아, 정신 차리자, 제발. 주원아, 지금 사 등까지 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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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잘못했다. 아, 나 육 등이야. 짜증. 칠 등은 팔 등아. 사용해, 사용해. 오케이.
오케이, 그렇지. 나 몇 등이냐? 나 팔 등이야 아직도? 오케이, 저 칠 번, 아, 팔 번으로 바뀌었잖아. 피치! 아! 첫 판 잘했잖아. 우리 첫 판 잘했잖아. 그치? 번개 써버려. 어, 쿠파 사 등. 나 오 등이다. 나 오 등이다. 나 또 번개 사용해야지. 어, 안 보인다? 안 보인다? 그럼 바로 전기 써버려. 쿠파 보입니다. 쿠파 보입니다. 제가 삼 등까지 왔어요. 제가 지금 이 등! 이 등까지 왔습니다, 제가. 제가 이 등까지, 아니 사 등? 일 등이 보이거든요? 제가 일 등 있습니다! 오, 동킹콩? 오, 동킹콩 봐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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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단, 아, 일단, 아, 사 위? 아, 짜증나. 그때는 바로, 어, 어, 기다려봐요. 어, 엄마, 엄마, 엄마. 쭈쭈기! 뭐야, 또야? 또야! 드리프트! 이렇게, 아! 나 육 등 하면 안 돼, 진짜, 제발. 그래도 오 등 안에 들어가자. 덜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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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컹. 지금 삼 등까지 보여? 주원아! 주원아, 참자. 알겠지? 주원아, 참자! 주원아, 참자, 제발. 그렇지? 참아야지. 참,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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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! 참아! 주원아, 참아. 주원아, 마음을 참아, 제발. 마음을 찾아! 마음을 찾자. 알겠지? 마음을 찾아. 마음을 찾고, 어, 제, 어, 제가 삼 등까지 왔습니다!
이건 가짜고 제가 이 등이 되었습니다. 아, 삼 등? 아, 쿠파. 쿠파라. 어, 제가 사 등. 으. 으치, 어, 으치, 으치, 어, 어, 으, 드리프트. 어디? 삼 등까지 보입니다, 지금. 잠깐만요. 오 등 안에 들어갔습니다. 또 하겠습니다. 제가 일 등 했습니다, 여러분. 왜, 나 왜 별 뜨고 있냐? 어, 어 제가 삼 등, 아. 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우와! 게임 조만 그만두겠습니다. 아, 뭐야? 뭔 소리야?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 게임 나가고 이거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바이.